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드디어 리멘트 거리밤의 뒷골목을 받았습니다. <laughs> 이걸 정말 예전부터 기다렸었는데 이제서야 받았네요. 이 리멘트에서 정말 멋지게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밤의 뒷골목에 관련된 피규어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1, 2, 3, 4, 5, 6 총 6가지로 나왔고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4월 12일에 나왔고 990엔이에요. 그 예전에는 반짝이는 바다, 짠! 바로 이런 형태로 나왔었는데 이때는 물타입에 관련된 포켓몬들이 나왔다면 이번에는 바로 고스트, 악 혹은 독 관련된 포켓몬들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으로 또 어떤 포켓몬들이 나왔을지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상자를 한번 보면 오, 이렇게 팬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1, 2, 3, 4, 5, 6이 이제 뭐가 들어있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 설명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럼 바로 첫 번째를 열어보면 짠! 우와! 이렇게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껌은 안 들어있네요. <laughs> 그리고 바로 첫 번째는 우와! 피카츄와 불켜미가 들어있었습니다. 이렇게 벽과 바닥 그리고 포켓몬이 들어있습니다. 이 벽에는 오, 이렇게 약간 샹델라 관련된 포켓몬이 <laughs> 이렇게 벽화에 그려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철문으로 되어 있고 벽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약간 이렇게 휘어지기는 이게 이렇게 약간 고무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한번 꽂아보면 이게 약간 휘어져 있어가지고 끼기가 어려웠는데 어찌어찌 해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 와, 뭔가 고풍스러운 성 느낌에 이렇게 철문까지 있어가지고 뭔가 감옥, 지하 감옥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아, 이게 휘어져 있어가지고 제 거는 잘 빠지네요. <laughs> 바로 이번에 주인공 피카츄와 불켜미. 이 피카츄와 불켜미 같은 경우는 피카츄는 뭐 워낙 유명한데 이 불켜미가 생각보다 으스스한 포켓몬이에요. 보기에는 정말 귀엽고 깜찍한 포켓몬인데 이 불켜미는 5세대 고스트 불꽃 타입 양초 포켓몬이에요. 이 불을 밝혀가지고 길 안내를 하는 것처럼 보이나 막상 생명력을 빨아들인다고 해요.
포켓몬이든 사람이든 이제 끌고 가서 생명력을 빨아들이는 그런 무시무시한 포켓몬인데, 어떻게 보면 이 불켜미가 피카츄를 길 안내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막상 이 피카츄의 영혼을, 생명력을 빨아들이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서도 밥 뒷골목의 분위기가 무서워서 피카츄가 불켜미의 손을 잡고 간다고 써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뭐 길을 잃은 건지 아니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불켜미의 손을 잡고 자기의 생명력이 닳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온 거죠. 아이고. 그리고 이 불켜미랑 피카츄는 이렇게 붙어 있어요. 왜 잘 안 세워지죠, 제 거는? <laughs> 이게 잘 안 세워져가지고 이렇게 좀 뒤에 벽에다가 기대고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첫 번째는 피카츄와 불켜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열어보면 짠! 오! 바로 질퍽이와 램프라가 나왔습니다. 와, 진짜 예쁜데요? 이렇게 질퍽이가 맨홀에서 나온 바닥 모습이 나왔고, 그 다음에 벽에는 고스랑 고스트의 그래비티가 그려져 있는 것이 나와 있고, 덩쿨도 표현되고, 와, 진짜 멋있다. 뒤에는 이렇게 금가 있는 콘크리트 모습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램프라랑 가로등이 나왔습니다. 조립을 하면 뭐 조립이라고 할 것도 없이 이렇게 벽을 세워주시고 램프라를 꽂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끝! 오, 진짜 멋있다. 이게 여기 설명을 보시면 짠! 바로 맨홀에서 밤하늘을 바라보는 질퍽이 <laughs> 그리고 갑자기 열린 맨홀에 가로등에 걸려있던 램프라가 놀라는 모습이 나온 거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질퍽이가 밤하늘을 보려고 맨홀에서 나왔는데 그 모습에 이 가로등에 걸려있는 램프라가 그 모습에 놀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진짜 램프라가 생각보다 이게 클리어해가지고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안에 불꽃 표현도 보이시나요? 와, 사실 이 질퍽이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바로 1세대 독타입이고 진흙 포켓몬이에요. 오염된 바다의 진흙에서 태어나가지고 더러운 것을 먹는다고 하는데 딱 그렇게 생겼죠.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바로 이 램프라. 이 램프라는 5세대 고스트 불꽃이고 램프 포켓몬이에요. 불길한 포켓몬이고 바로 좀 뭐랑 비슷하나요? 약간 저승사자도 떠오르지 않나요? 임종 순간에 나타나가지고 영혼을 빨아들인다고 해요. 이렇게 가로등에 서가지고 램프인 척 마을에 숨어 있기도 하고요. 이 램프라가 바로 이 불켜미의 진화 형태인데 둘 다 사람들의 영혼을 빨아들인다는 그런 무시무시한 설정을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뭔가 벌써부터 <laughs> 뭔가 불켜미가 이 램프라한테 피카츄를 데리고 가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긴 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 질퍽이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것도 나왔었죠. 크기를 비교했을 때 팔레트 컬러 가챠에서 나왔던 질퍽이랑 크기가 비슷해요. 근데 확실히 이번에 리멘트로 나온 질퍽이가 좀 더 퀄리티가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바로 세 번째를 열어보면 짠! 오! 바로 블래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4개의 파츠로 나왔습니다. 먼저 바닥은 이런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은 역시 덩쿨이 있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화분, 그리고 블래키. 블래키가 이번에 생각보다 크게 나왔는데요. 물론 이제 생각보다 크게라는 거는 다른 리멘트에 비해서 크게 나왔다는 건데요. 일단 조립을 먼저 해보자면 블래키를 꽂아주시고 화분은 쓰러져서 아래를 보고 있는 모습을 해주면 끝! 이 블래키는 2세대고 악타입이에요. 그리고 EV가 밤에 진화하면 이렇게 블래키로 되는 거고, 그리고 달의 파동을 받아가지고 이런 고리에서 빛이 난다는 그런 설정을 갖고 있는 포켓몬이죠. 그리고 이 블래키도 은근히 무서운 게 화가 나면 독소가 섞인 땀이 이 몸에서 뿜어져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거랑 좀 어울리기는 하는데 솔직히 리멘트에서 블래키가 너무 많이 나왔었어요. 바로 이 직전에는 스테인드 글라스에서 블래키가 나왔었고, 그리고 그 전에는 별이 내리는 밤 스타리움에서도 블래키가 나왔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모습의 블래키가 나왔었는데 보시면 예전에 나왔던 블래키보다 좀 더 덩치가 커요. 그리고 형태가 좀 다르게 나오긴 했지만 <laughs> 뭔가 네, 좀 이렇게 블래키만 나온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이 블래키도 여기 보시면 밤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블래키, 누군가가 잠그는 걸 잊은 이 수도에서 나오는 물에 비치는 보름달이래요. 만월. 바로 아이고, 이거 보시면 얼핏 보면 초승달 약간 뭔가 그믐달처럼 보이겠지만 여기 자세히 보시면 보름달에 구름이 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laughs> 결국 이게 보름달이라는 거죠 지금. 그리고 이런 여기 화분이 놓여져 있다가 블래키가 올라가서 떨어지는 것 같은 이런 디테일까지 정말 멋진 블래키가 세 번째로 나왔습니다. 바로 이제 네 번째를 열어보면 오! 바로 니로우와 돈크로우가 나왔습니다. 와, 뭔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먼저 니로우가 이런 식으로 나왔고, 오, <laughs> 귀엽게 나왔다. 그리고 돈크로우가 근데 눈이 왜 이렇게 뭐죠? 앞에서 보니까 왜 이렇게 바보 사시? <laughs> 왜 이래? <laughs> 아, 좀 눈이 저만 그런가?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런 목걸이, 뒤에는 없네. 앞에 목걸이랑 표시판, 잠만 보겠죠? <laughs> 그리고 꽃갈콘. <laughs> 바닥에 이 잔디, 이 풀 표현이 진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리고 이런 철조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휘어지고요. 그럼 한번 조립을 먼저 해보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보석들이나 열쇠, 캔 뚜껑인가? 그런데 진짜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소파도 이런 식으로 뭔가 버려진 것 같은 느낌의 소파, 새거가 아닌 <laughs> 그런 느낌의 소파여서 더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 올려주시고 니로우는 여기에 입에 이렇게 물려주시고 여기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꽃갈은 여기에 쓰러져 있는, 바닥에 누워져 있는 모습을 해주시면 완성! 뭔가 굉장히 구성이 알찬데요? 이 니로우랑 돈크로우 같은 경우는 이 니로우는 2세대 악, 비행, 어둠 포켓몬이에요. 밤에 발견되면 불길한 일이 일어난다고 하고, 그리고 반짝이는 물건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반짝이는 물건을 이제 나옹이도 좋아하잖아요. 나옹이랑 그래서 자주 다툰다고 하네요. 그리고 바로 이 돈크로우는 악, 비행, 4세대 포켓몬이에요. 바로 큰 형님 포켓몬이고, 부하 이 니로우를 여러 마리를 거느리고 있다고 해요. 낮은 목소리로 부르면 즉시 니로우가 한 100마리? 여러 마리가 모인다고 해요. 이 니로우는 약간 까마귀에다가 마녀가 섞인 모티브? 그런 형태라면 이 돈크로우는 까마귀랑 마피아가 섞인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설명을 보시면 여기는 니로우와 돈크로우의 비밀기지. 반짝반짝 빛나는 것에 흥미가 있는 니로우가 오늘도 콜렉션을 모으고 싶다. <laughs> 여기 딱 이 그림대로, 이 모습대로 여기는 니로우와 돈크로우의 비밀기지래요. 그래서 니로우가 오늘도 반짝이는 보물을 모아가지고 이 돈크로우에게 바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돈크로우 같은 경우는 짠! 바로 요시노야 그 돈불인가? 그걸 덮밥을 먹으면 나오는 그 포켓몬 피규어인데 거기서도 돈크로우가 나왔었어요. 그 돈크로우에 비해서 약간 좀 더 커요, 이번에 나온 리멘트가. 그리고 날개를 접어 있는데 여기서는 날개를 피고 있는 모습의 돈크로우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잠만보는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잠만보가 위험한 포켓몬은 아닌데 만약 뭐 링곰이나 이분곰 그런 곰 포켓몬이었으면 차라리 이해가 갔을 텐데 그런 좀 디테일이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바로 다섯 번째를 열어보면 짠! 바로 오! 팬텀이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나왔는데 바로 이런 <laughs> 깨진 유리병, 그리고 짠! 상처 치료를 회복하는 도구. 사실 이게 약간 분무기처럼 여기를 누르면 여기서 칙칙 나가는 건데 뭐 그런 거고. 그리고 바닥은 그냥 밋밋하네요. 맨들맨들하고. 그리고 이런 신문. <laughs> 진짜 디테일이, 이거는 뭐 샹델라, 불켜미, 팬텀, 고스트, 피카츄, 이상해지, 뭐 파이리 꼬부기고, 그리고 뚜벅초랑 뭐 뚜벅초도 있고 나옹, 따라큐, 피카츄, 피츄, 식스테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신문이 크기가 큰데요? <laughs> 바닥에 이 정도나 돼요, 크기가. <laughs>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이번의 주인공, 오, 바로 팬텀이 나왔습니다. 와, 팬텀 같은 경우는 <laughs> 이 역시 벽에서 뭔가 포스터인가? 포스터에서 이렇게 뚫고 나오는 모습이고, 그리고 그래피티도 있고 포스터 무슨 붙여있는 것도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골몽이고 얘는 샹델라 같은 경우고, 이 팬텀 같은 경우도 바로 1세대 고스트 독 타입이죠. 그림자 포켓몬이에요. 악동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런 그림자에 숨어 있으면서 생명을 노리거나 저주하면서 기뻐하고 좋아하는 포켓몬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와, 이 뒤에 나오고 있는 모습이 클리어 파츠로 표현돼가지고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오, 진짜 이런 포스터 느낌도 정말 좋고요. 여기 보시면 으슥한 거리 안쪽에 있는 포스터에 숨어서 지나가는 사람을 위협하고 놀래키며 즐거워하는 팬텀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게 뒤에가 포스터인가 봐요. 아마 여기 보시면 이 포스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샹델라 여기 불꽃 보이죠? 이쪽에 불꽃이 안 보이는데 어쨌든 이 샹델라 둘 다 샹델라에 관련된 포스터인데 거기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지나가기 기다리다가 팬텀이 포스터에서 쿵 튀어나오면서 놀래키는 모습이 연출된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조립을 한번 해보면 뭐 조립도 정말 간단해요. 와, 근데 진짜 멋있다. 그리고 이 신문 같은 경우는 접어서 사용하더라고요.
먼저 반을 접고 그리고 여기서 또
이렇게 반을 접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짠! 땅바닥에 쓰레기가 굴러다니는 골목에서 사람을 기다리는 팬텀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팬텀 같은 경우가 모서리에 저번에 리뷰했던 짠! <laughs> 이 팬텀이 약간 비슷하다고 했었는데 바로 한쪽 팔을 뻗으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 비슷해가지고 뭔가 유사하다고 했었는데 이 모서리보다는 좀 더 악동스러운 표정으로 나왔네요. 그리고 클리어 파츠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혓바닥도 <laughs> 너무 귀엽네요 진짜. 마지막을 열어보면 짠! 오! 바로 따라큐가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따라큐도 구성이 정말 알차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바닥에는 항상 이런 수풀. 오, 진짜 풀 느낌이 좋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담요? 담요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짠! 가로등. 가로등도 이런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 램프라랑 똑같은 모양이죠? 램프랑 비슷한 모양의 가로등이고요. 이런 디테일, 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자가 있고 이런 피카츄 관련된 책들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 피카츄 이게 스티커네요? 스티커가 이미 붙여져 있는데 좀 많이 아쉽네요. 차라리 그냥 붙이게 따로 놔두지. <laughs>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밤하늘에 피카츄를 보고 있는 모습. 이렇게 피카츄가 <laughs> 피카츄 그림이 있고 캔? 그리고 이번에는 아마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말라는 이 깨봉이랑 같이 있네요. 이 깨봉이란 포켓몬이 쓰레기 봉투를 형상화하는 포켓몬인데 <laughs> 이것도 나름 귀여운데요. 그리고 바로 짠! 따라큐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 따라큐 같은 경우는 딱히 뭐 특징이랄 게 없고 그냥 일반 가챠나 그런 피규어에 나왔던 따라큐 모양이랑 차이가 없어서 그게 좀 아쉬워요. 뭐 따라큐는 워낙 이런 가챠나 피규어에서 많이 나왔었죠. 먼저 조립을 하자면 이 깨봉이를 피카츄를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완성됐습니다. 이 따라큐 같은 경우는 바로 7세대 고스트 페어리예요. 탈 포켓몬이고 얘가 이렇게 귀여워 보이지만 사실은 슬픈 포켓몬 중 하나예요. 바로 외로움을 많이 타는 포켓몬인데 피카츄처럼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피카츄랑 관련된 탈을 쓰고 다니는 모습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따라큐 설명과 굉장히 비슷하게 여기서도 길가에 박스에는 피카츄 특집 물건들이 잔뜩 있는데 그것을 보면 여러분들과 친해질 수 있을까요? 뭔가 슬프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이렇게 피카츄의 모습을 공부하고 있는 따라큐가 나왔습니다. 고스트 타입이면서도 이제 옥사카하지만 안쓰럽게 노력하는 모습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포켓몬이죠. <laughs> 물론 이제 여기서 바로 조립을 빼먹을 수가 없죠. 이렇게 피카츄, 질퍽이, 뒤에 팬텀까지 여기 사진을 보시면 정말 다양하게 조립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두 개만 넣어가지고 조립을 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팬텀이 뒤에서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와, 이건 좀 으시시한데요. 이렇게 따라큐가 피카츄를 뭔가 쳐다보면서 부러워하는 모습으로 연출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일자로 놓아서 골목길, 정말 뒷골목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리멘트에서 밤의 뒷골목으로 컨셉으로 나온 피규어들을 확인해 봤습니다. 와, 이게 확실히 이렇게 한쪽으로 다 쭉 골목을 해서 만들어 놨더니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각각의 포켓몬들의 설정에 맞게 그리고 이렇게 표현이 돼가지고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